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거 싫어요. 죽기보다 싫어요. 안 할래요? 학교도 싫고 노래도 싫고 이 집도 다 싫어요. 숨 막혀 미쳐버릴 것 같다고요.
너무 시끄럽네요. 잘 아시잖아요. 난 남자가 울고불고 하는 거 딱 질색인 거.
대답해 오빠! 오빠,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그만해요. 아, 그만하라고. 미안해. 초등학교 내 졸업식 때도, 내 공연 때도, 작년 내 생일 때도 내가 필요할 때마다 내 옆에 없었어. 그건 다 걔 때문이었겠지? 병원에 누워있는 당신 친딸? 당신 친딸 때문에 매일 날 버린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낙경아. 오빠, 오빠, 안 돼! 우선 무대에 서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것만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내 엄마 맞냐고. 왜 죽었다고 거짓말했어, 왜? 매일매일 얼마나 하고 죽고 싶었는데. 왜 그랬어? 왜? 엄마. 우리 딸. 아, 미안해. 아빠, 나한테 부탁 있다고 했지? 뭐야? 내가 뭘 해주면 돼? 시키는 건 뭐든 다 할게. 나한테 이제 아빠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 와, 나 염천운으로 만들고 싶어서 그래.
널 얼마나 예뻐하는지, 어? 친아들 석훈이보다 널 더 챙기고 널 더 좋아했었어, 아빠가.
미안해, 엄마. 진짜 잘못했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아니 훈련이며 멘트며 뭐 하라는 게 오죽 오바면 이럴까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 좋자고 하는 일이니까 괜찮겠지만 다들 너무한다고 생각한다고요.
그렇게 하기 싫으면 나가. 이렇게 피해주고 다니지 말고.
네? 나갈게요. 나가면 되잖아요. 엄마가 방법 찾는다고 하더니
아이고 애기네 그냥 우리 행이.
엄마가 아파 죽었을 때 저 알았어. 아, 난 엄마가 아픈데 이렇게 돈 걱정. 사실 요즘 힘들어. 그럼 괜찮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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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정신 차려.
또
죽어요.
뭐?
죽으라고. 그쪽이 나한테 100번도 넘게 한 말이야. 난 죽어야 되는 사람인가 생각했거든요. 그쪽도 생각해봐요. 살아도 되는 사람인지. 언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때문에 아저씨가 돌아.
쑤시지 말고 이 사건에서만큼은 이민영이 너.
피해자를 위한 진정한 팀장님 그 말 잊지 않고 있습니다.